야, 지금 아르메니아에서 찾았어. What's your name? Your name?
Sergey.
세겔?
Sergey.
아르, 아르메니아.
Armenian.
아, 야.
yes.
야, 저희가 지금 이제 오 일간 묵었던 머큐리 호텔을 출발합니다. 이야, 기대하시죠. 예, 뭐 차는 좀 낡았지만 그래도 혼다로 오늘 하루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아르메니아 예, 도착해서 휴게소, 첫 휴게소에서 지금 기사가 아침 빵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빵하고 그 물 하나. 기념품점 안에 좀 들어왔습니다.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 정교회 같은데 이런 기념품. 요거 저기 목각 아르메니아고 하나 샀죠? 요거, 요거 조그만한 걸로. 야, 아르메니아 왔습니다.
One minute,
야.
One.
Yeah, I don't know. It, it is uh, church's name.
Hagartin.
하가르티 Church.
Hagartin.
하가르티 Church.
Yeah.
하가르티 Church. 아, 이거 뭐 알아야죠. 이게 뭐 아르메니아 교회인데 하가르티 Church. 아, 그렇구나. 아주 이게 국립공원 안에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아르메니아 사람들이 여행을 오는 것 같습니다. I'm from Korea.
어, 예.
Korea.
<laughs> 사진을 잘 찍어주시는 예,
이야, 멋지게 아주 사진을 이 프로 프로입니다. 사진 찍는 게.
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야,
예.
<laughs> 소금 필요 없어요. Salt. 이야, 옥수수 가게에 왔습니다. 대박입니다. 우리 가다가 지금 옥수수를 하나 사 먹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우리 한국하고 똑같네요. 옥수수입니다.
세반호수 가다가 옥수수를 하나 샀습니다. 팔백, 팔백 달러. 유에스 달러 팔백 달러. 팔백 달러랍니다. <laughs> 팔백 드람. 예, 천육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 우리 corn을 사가지고 먹겠습니다. What's your name?
I'm
이자. 야, 여기 세반호수까지 얼마나 걸려?
Rustam. His name is Rustam.
야, 오케이, thank you. 제가 지금 물로 뛰어들겠습니다. 여러분 말리지 마세요. 세반호수 왔는데 제가 물로 뛰어들겠습니다. 여러분 말리지 마세요. 이어서 한번 벗고 뛰세요. 제 이름이 뭐더라? 야, hello, 세르기.
세르기, 세르기.
야,
Beautiful.
야, 노래 한번 불러야지. 갈릴리야 노래 한번 불러서 이어서 여기서 노래 한 곡 나와야지. 방구 뿡.
Oh, jump!
야, 점프!
Jump. <laughs> Yeah.
Jump!
야, 저희가 지금 세반호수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르메니아 세반호수. 야, 저기는 그 저기 만년설이 보이고요. 참 여기 참 아름답고 아르메니아 많은 사람들이 여기 휴양지로 아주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제 우리가 예레반까지는 오십칠 킬로미터, 이제 한 사십 분이면 도착하겠습니다. 이 멋진 데 와서 우리가 생선 두 마리를 시켰습니다.
뭐 시켰죠? 뭐 시켰죠? <laughs> 생선 그만해.
뭔지 뭔지 모르-, 모르겠는데 생선 두 마리를 우리 세르게 시켰습니다.
뭐
여러분 노래 한번 부르시죠. 갈리마 시작. 노래.
<laughs> 무슨 노래?
노래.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거기까지.
나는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Bravo! Bravo!
Okay, take a picture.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반호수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정을 도와주셨고 우리에게 주의 아버지 많은 것을 아버지 보며 아버지 또 이렇게 건강과 은혜를 주님께서 주사 아버지 잘 아버지 여행이 마칠 때까지 아버지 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기사, 기사분에게 또 이렇게 운전하며 모든 것 저희 도와줄 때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 협력하여 아버지 선을 이루며 좋은 여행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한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수연 나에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기서 세반호수에서 잡은 생선인데, 야, <laughs> 여러분들 오는 거 봐. 야, 멍이, 멍이. 너도 이거 먹고 싶었어? 야, 집에 우리 또리 생각이 난다. 또리. 야, 세반에서 잡은 우리 생선을 갈릴리 호수가 생각이 난대. 갈릴리 호수보다 훨씬 큽니다. 야, 저희가 지금 아르메니아 예레반에 에, 아르,
Mother of
Mother of Armenia.
아르메니아.
아하, 이야, 대단합니다.
Yes. 어, 대단해.
저희가 예레반에 도착했고요. 저 멀리 이제 아라랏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라랏산 한번 보여주시죠. 야, 저기 아라랏산이죠.
어, 어, 어,
아라랏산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레반 시내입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낮에 굉장히 덥네요.
어,
덥고 저희가 지금 이제 예레반에 도착했습니다. 야, 좀 보기 어려운 곳인데 저희 와서 이 상을 오늘 우리 드라이버가 저에게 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
제 뒤에 지금 아라랏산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야, 노아가 저기에다 방주를 지었어요.
노아의 방주.
이 여기 지금 아라랏산은 터키와 이란, 그 다음에 여기 그 아르메니아가 세 나라가 거기 공존하고 있는 게 저 아라랏산이 보입니다. 아주 선명하게 보입니다. 오늘 밤에 우리 세르게이 같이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Tonight, go to 아라랏
Climb the 아라랏산 to, <laughs> tonight.
try. <laughs> 야,
Tonight, yes, of course.
Oh, yeah.
Yes.
여기 예레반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예레반입니다. 예레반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게 아라랏산인가? 저게 아라랏산인가? 이거?
하얗게 있는 거, 저거 하얗게. 저 하얗게 있는 거.
응. 요거 요거.
그렇지.
어, 응.
뭘 어디 엉뚱한 데를 가리키고 있어. 예, 예레반 시가지도 아주 유럽풍으로 시원시원하게 그 트빌리티, 트빌리시하고는 좀 틀리게, 아, 여기는 아주 넓습니다. 아주 시원하네요. 보니까. 여기도 뭐 마스크 쓴 사람은 없습니다. 관광객, 여기 뭐 local 사람들 전부 다 no mask.
그, this,
예, 홀로코스트입니다.
so many Armenian people is scared with the other country.
터키로부터 공격받고 이들이 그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Uh, yes.
어.
one point five million killed others run away.
하하. 아라랏산이 왼쪽 봉이 있고 오른쪽 봉이 있고, 아, 왼쪽 봉이 있고 오른쪽인데 그 같은 게 전부 다 아라랏산입니다. 홀로코스트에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당시 홀로코스트에서.
홀로코스트는 저기 운전기사분이 지금 얘기해 주는데 천구백십오 년에 터키로부터 그 제노사이드, 그러니까는 인종 말살 그런.